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아부동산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공장 허가를 득하고 토목공사까지 완료된 공장부지 팔천육백 평이 반값에 급매로 나오게 돼서 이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이 매물은 충북 음성군 금왕읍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현재 공장 허가를 득한 상태고 토목공사까지 모두 완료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현 매물의 대지 면적은 이만 팔천사백사 제곱미터로 팔천오백구십이 평에 달하는 매물입니다. 그래서 현 매물의 매매 가격은 이십오억 팔천만 원인데요. 평당 삼십만 원의 매물입니다. 허가를 득한 주변 공장부지 시세는 평당 육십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어, 현 매물은 주변 시세 대비 반값에 나온 반값 급매물입니다. 그리고 또 현재 융자가 이십억이 있기 때문에 현금 오억 팔천만 원이면 매입이 가능한 아주 저렴한 반값 급매물이라 하겠습니다. 현재 이 매물은 음성 아이씨가 십 분, 또 그 외에 여러 아이씨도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이고, 또 주변에 이미 공장 단지들이 많이 조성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공장 단지뿐만 아니라 전원주택 단지, 그리고 물류센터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매물인데요. 그럼 이 매물을 촬영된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 매물의 토지 계획부터 살펴보시면 현재 이 매물은 모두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공장 허가를 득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 토지 매물을 매입 후에 바로 공장을 건축해서 공장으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매물이고, 현재 이 매물은 보시는 것처럼 충청북도 음성군 금왕읍 각회리 사백육십이 다시 십일 번지, 그리고 사백육십이 다시 십 번지, 그리고 산 육십이 번지, 이렇게 세 필지가 함께 묶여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네, 팔천육백 평이라는 아주 큰 평수를 가지고 있는 그런 토지 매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토지 매물인데요. 현재 모두 공장 허가를 득한 상황이고 토목공사까지 모두 완료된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활용이 가능한 아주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
네, 그럼 어, 이제 촬영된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충북 음성군 금왕읍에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매물이 어, 공장 허가를 득한 이 넓은 매물이 나와서 이 매물을 소개해드리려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매물은 대지 이만 팔천사백사 제곱미터에 팔천오백구십이 평의 아주 넓은 매물인데요. 현재 이 매물의 매매 가격은 이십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네, 평당 삼십만 원의 매물인데요. 현재 이 매물은 이미 공장 허가를 득하고 이렇게 토목공사가 모두 완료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넓게 조성된 이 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저 위에 이 단으로 구성된 공사가 완료된 그런 땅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현재 이 매물은 은행 탁감이 삼십팔억 정도 나오는 매물이라고 하는데요. 어, 주변 공장 부지 분양가를 또 생각해 봤을 때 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지금 이 매물 바로 앞에 보시면 이렇게 공장들이 이미 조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 공장들이 다 조성이 돼서 공장으로 활용되고 있고 공장으로 활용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주변에 이렇게 공장으로 활용되고 있는 그런 부지들, 또 공장 허가를 득한 부지들의 시세가 평당 육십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현 매물은 이렇게 팔천오백 평이 넘는 팔천육백 평에 달하는 이 큰 매물이 평당 삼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어, 주변 시세 대비 반값에 나온 반값 매물인데요. 또 현재 융자가 이십억이 들어있기 때문에 현금 오억 팔천만 원 정도면 매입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하고 귀한 반값 매물입니다. 이렇게 토목공사가 깔끔하게 완료가 다 되어 있고 건축 허가를 득한 이 매물이 반값에 나왔는데요. 어, 그리고 현재 이 매물이 위치한 곳은 어, 주변의 아이씨와도 굉장히 인접해 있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물류센터 부지로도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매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어, 허가를 득하고 토목공사가 완료된 아주 좋은 반값 매물입니다. 네, 방금 전에 보여드린 그 위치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위치인데요.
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저기 밑에 일 단 그리고 이 위에 이 단으로 구성된 매물입니다. 그럼 위의 모습은 어떤지 제가 영상을 통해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위에도 이렇게 토목공사가 완료된 땅이 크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총 팔천육백 평에 달하는 넓은 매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 단, 이 단으로 모두 공사가 완료된 그런 매물인데요. 공장 허가가 이미 나 있고 토목공사도 이렇게 깨끗하게 완료돼 있으며, 어, 저기 보시면 이제 진입로까지 다 만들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물류센터로 활용하기에도 좋고 또 공장으로 활용하기도 좋은, 어, 아주 좋은 매물이 주변 시세 대비, 어, 반값에 나온 반값 매물입니다. 주변에 지금 보이시는 이런 공장들은 또 공장 허가가 난 부지가 다 평당 육십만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데 현 매물은 평당 삼십만 원에 나와 있는 반값 매물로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현재 이 매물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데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어, 현재 이 매물에서 음성 아이씨가 차량 십 분 거리, 그리고 대소 아이씨가 차량 십오 분 거리, 그리고 삼성 아이씨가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앞에 음성 금왕 농공단지, 또 음성 금왕 일반 산업단지, 또 오선 일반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어서, 어, 굉장히 이제 공장 부지, 공장단지나 이런 내용들이 교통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 주변에 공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그런 공장단지들이 많아서 개발해서 활용도가 높은 그런 매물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오선 일반 산업단지에는 현재 쿠팡 물류센터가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어, 그 쿠팡 물류센터 직원을 이천이백 명이나 지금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 정도로 굉장히 이 활용 가치가 높은 그런 지역에 위치한 매물인데요. 물류센터로도 활용할 수 있고 공장단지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매물이 아주 저렴한 가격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석축공사까지 다 완료된 상태로 이렇게 진입로까지 잘 갖춰진 그런 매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넓은 공장 부지 매입을 생각하셨던 분, 넓은 물류센터 부지 매입을 생각하셨던 분, 넓은 전원주택 부지 매입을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어, 현 매물이 굉장히 좋은 매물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반값에 나온 토목공사가 완료되고 건축 허가를 득한 현 매물을 반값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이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시기를 적극 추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아시아 부동산 티비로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